자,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a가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x자리에 얘가 0이 되는 x값 n을 대입하면 나머지인 5가 나온다는 얘기죠. X자리에 n을 대입해 봅시다. An 곱하기 n제곱이고 그 다음에 2an 곱하기 n 더하기 1 한 게 5라는 얘기겠지. 나는 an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이쪽에서 an으로 묶어볼게요. 묶어보면 여기는 n제곱 남고 여기는 2n이 남고 1 넘어가면 4가 되겠지. 그래서 an은 n제곱 더하기 2n분의 4가 될 거고 그걸 급수로 더하면 분수가 나오면 부분분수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일단 분모를 인수분해해보면 n에 n 더하기 2에 4이고 부분분수로 좀 찢어보면 일단 4가 나와 있고요. B 빼기 a 2분의 1이 있고 그 다음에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니 약분하고 나면 2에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자, 이제 이걸 시그마로 급수로 더할 겁니다. 1항부터 무한대까지 더할 거고요. 자, 앞에 있는 계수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빼면 되죠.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2분의 1 이어서 자, 얘를 1 넣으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, 2 넣으면 2분의 1 빼기 4분의 1, 3 넣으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 이렇게 무한대까지 갈 거란 말이야. 그러면 3분의 1들 없어지고 4분의 1도 없어지고 5분의 1도 없어지고 남는 건 결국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남겠죠. 그래서 이 안에 1하고 2분의 1이 이렇게 있으니 답이 3이 됩니다. 그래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an식을 구했고 급수로 더할 때는 우리가 무한등비급수여서 1-r분의 a를 쓰던지 아니면 분수꼴이면 부분분수로 이렇게 줄줄줄 없애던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